그리고 이제 밑단 부분에는 절개 포인트가 살짝 되어 있어서 뭔가 만약 지금 제가 썸 타는 상대가 있다면 핏이 굉장히 여리여리 하늘하늘한 이런 핏이거든요. 제가 어떻게 대체 2만 원이 책정이 된 건지 후들후들거리는 거를 이렇게 계속 덧칠을 해봤는데 이 가디건이 아주 딱이더라고요. 꽉 끼는 느낌 없이 적당히 여유로운 셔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옷 이쁜 건 알겠는데 너무 비싸잖아요. 아무래도 평균가가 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옷 한 코디 좀 이쁜 걸로 골라보면은 적어도 기본 20만 원쯤은 가까이 돼가지고 옷 사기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옷 코디로다가 지그재그에서 제가 엄선해온 5만 원 코디, 7만 원 코디 이렇게 가성비 코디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이렇게 아이보리 스카프 니트에다가 이렇게 깔끔한 베이지 A라인 스커트입니다. 상의는 29,000원이에요. 스카프 세트로. 그리고 스커트는 27,000원. 이렇게 스카프 세트로 한 상의는 요즘 많이 보이긴 하는데 블랙업이 여러분 제작 맛집이잖아요. 블랙업 메이드로 나왔길래 그냥 믿고 구매를 해봤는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괜찮은 부분이 좀 더 큰 제품인 것 같아요. 우선 이 니트만 봤을 때는 그냥 딱 예쁜 기본 핏 니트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핏이 굉장히 깔끔했는데 제가 살이 지금 살짝 불었어요. 근데 그걸 감안해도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이에요. 그리고 팔뚝살이 막 크게 부각된다는 느낌도 없었고 신축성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좀 아쉬웠던 것도 하나가 이 스카프인데 스카프가 좀 개인적으로는 성의 없어 보이는 느낌? 뭔가 스카프가 따로 만들어진 느낌이 아니라 원단이 그냥 그대로 잘려진 느낌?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신기하게 스카프를 매면 이게 막 좀 대충 만들어진 티가 잘 안 나요. 스카프를 이렇게 해줌으로써 비로소 코디가 완전 완성이 되는 느낌. 그리고 이제 밑단 부분에는 절개 포인트가 살짝 되어 있어서 답답한 느낌 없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근데 넥라인도 답답하지 않게 나름 둥글고 시원하게 잘 파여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커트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 안에 속바지가 약간 스판감이 있으면서도 적당히 두툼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속바지를 굳이 따로 챙겨 입지 않아도 되는 그 정도의 꼼꼼함을 가졌고요. 그리고 기장감도 이 정도면 정말 완벽한 것 같아요. 이런 A라인 스커트도 또 잘못 고르면 너무 뽀짝뽀짝해 보여서 유치해 보이거나 막 너무 러블리해 보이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약간 힙한 스카프 니트에 입어도 찰떡이잖아요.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 햇님찌들이 하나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이렇게 가디건이랑 셔츠, A라인 스커트를 매치한 코디인데요. 요거는 이제 핀턱 주름이 더 포인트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속바지가 베이지색이에요. 살짝 반딱반딱 빛나는. 이게 이름은 미니 스커트 팬츠라고 되어 있는데 스커트 팬츠라고 하기에는 아까 저 제품이 속바지가 좀 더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그냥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는 스커트다 이 정도고 좀 흔하지 않은 애쉬 베이지 컬러감입니다. 그리고 기장감도 이 친구가 좀 더 짧아요. 그리고 이제 가디건은 어느 정도 핏도 여유로우면서 후들후들거리는 거를 이렇게 계속 덧칠을 해봤는데 이 가디건이 아주 딱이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잠가 입어도 핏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 하나가 이렇게 다 풀어서 입었을 때 이 상태의 핏마저 너무 이뻐가지고 요거는 가성비 짱짱이에요. 그리고 이제 셔츠는 지금 제가 좀 다려입지 않아가지고 쭈글쭈글한데 그 딱 레이어드하기 좋은 적당한 크롭 기장인데요. 꽉 끼는 느낌 없이 적당히 여유로운 셔츠예요. 막 엄청 오버핏은 아니고 이게 단품으로 입기에는 핏이 살짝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깨가 좁아 보이고 이렇게 말려있는 느낌이 드는 핏? 그래서 단품으로 입으면 살짝 어정쩡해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레이어드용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안경이란 니삭스도 지그재그에서 구매했는데요. 안경 9,000원? 니삭스도 한 9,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안경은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안경은 그냥저냥 괜찮고 이 니삭스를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보통 이렇게 걷다 보면은 흘러내려가기 마련인데 이거는 흘러내려갔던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 그대로 딱 잘 잡혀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코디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세 번째 코디는 요 셔츠랑 슬랙스인데 제가 지금 겉멋 부리려고 셔츠 안 잠근 거 아니고요. 이 셔츠가 봄 아우터용으로도 괜찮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이렇게 안 잠가봤는데 이렇게 살랑살랑 후들거리는 이 느낌이 2만 원대라고는 보기 힘든 그런 미친 퀄리티예요. 난 몰라. 진짜 이 세트는 큰일이에요. 무조건 사야 돼요. 컬러만 바꿔가지고 하객룩으로 매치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 진짜 이 셔츠가 어떻게 대체 2만 원이 책정이 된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진짜 더 극찬하고 싶은 건 이 슬랙스인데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랜만에. 진짜 딱 퍼펙트한 와이드 핏이고요. 두께감, 탄탄함 이런 거 다 고려했을 때 이것도 3만 원이 절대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이렇게 로우 번한 느낌으로도 한번 봐주세요. 안녕. 자, 다음으로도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코디인데 이 니트도 한 10,000원 후반대? 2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파릇파릇한 스카이 블루 컬러로 골랐는데 제 귀여운 크림 버터 컬러도 있고 블랙, 그레이, 핑크 다양해요. 근데 저 이거 입어보자마자 든 생각이 우와, 이거 다른 컬러도 사야겠다 이거였어요. 핏이 굉장히 여려여리 하늘하늘한 이런 핏이거든요. 소매 길이도 적당히 길어서 팔도 좀 길어 보일 수 있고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바잉몰 제품이고 26,900원 생지 데님 팬츠인데 이것도 제작 상품이에요. 그리고 요즘 바지가 막 라지까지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사이즈가 다양하더라고요. 엑스라지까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런 팬츠 같은 경우는 좀 더 널널하게 여유롭게 입고 싶다, 이쁘게 입고 싶다 하면은 정 사이즈보다는 한 치수 up해서 좀 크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 코디는 뭔가 카페에 작업하러 갈 때 이렇게 딱 크로스백 같은 거 하나 걸치고 커피 이렇게 들고 이렇게 막 그런 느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 스커트에도 입었는데 <laughs> 이 스커트 코디가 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두 제품에도 5만 원이 좀 안 되는 코디거든요. 그래서 이 조합으로도 추천드릴게요. 좀 더 후리후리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 느낌이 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코디는 두툼한 스트라이프 오프숄더 니트에 살짝 미디 기장의 플리츠 스커트 조합인데요. 이게 딱 봤을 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코디 스타일이에요. 이 코디는 진짜 딱 깔끔하게 7만원 코디예요. 상의 35,000원, 스커트 35,000원. 일단 스커트는 진짜 대만족이거든요. 왜냐면 기장감이 정말 예쁜 미디 기장이에요. 미디인데 거의 롱에 가까운 미디면은 저는 다리가 더 짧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퍼펙트한 미디. 딱 총기장은 이런 느낌. 이게 살랑살랑이는 이런 핏도 과하지 않고 너무 예쁘죠? 아, 근데 이 니트가 근데 좀 짜증이 나요. <laughs> 진짜 너무 예쁜데 이제 밥을 먹거나 냠냠냠 이러면 좀 올라가 있어요. 너무 잘 올라가서 어우 짜증나요. 너무 예쁜데. 봄이 마냥 따뜻하진 않잖아요. 갑자기 확 추워질 때도 있고 이런데 그럴 때 이거 그냥 하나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도톰하고 쫀쫀해가지고 단품 코디 완전 가능. 저처럼 이렇게 어깨가 좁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렇게 가로 스트라이프 이런 오프숄더 니트 선택해주시면 어느 정도 커버하실 수 있어요. 뭔가 만약 지금 제가 썸 타는 상대가 있다면 이 옷을 입고 데이트를 나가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코디여서 우리 햇님찌들한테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오늘 준비해온 5만원 코디 가성비템 추천은 여기서 끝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가성비 코디, 5만원 코디 이런 거는 앞으로 자주자주 꾸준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